갑돌이와 갑순이에 맞춰서 마지막 호흡할 거예요. 마지막 호흡 정리할 거예요. 갑돌이와 갑순이 노래는 다 아실 거고, 그죠? 갑돌이는 엄지. 엄지가 갑돌이에요. 손으로 하는 거예요. 손 위로. 엄지. 갑돌이라고 했어요. 자, 애기는 갑순이. 그죠? 갑순이. 한 마을에 살았어요. 그죠? 맞죠? 한 마을에 살은 거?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하죠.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다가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그죠? 마음뿐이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해야 되죠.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러고 나서 애교 아 하고 나서 안 그런 척 했더래 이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갑순이는, 그죠? 갑순이는 시집을 가요. 시집을 쭉 다리 구부리지 말고 그대로 인사. 다음에 천천히 올라옵니다. 갑돌이가 슬퍼서 갑돌이한테 시집을 못 가갖고 딴 사람한테 가서 울어요. 왜, 왜 갑순이가 갑돌이한테 시집을 못 가는지 혹시 아시는 분? 동성동본이라 못 간 거예요. 그죠? 갑이, 갑, 성이 똑같아. 그래서 못 갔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갔어요. 그래서, 네. 그 갑, 갑순이가 시집을 가면서도 갑돌이 뿐이에요. 그죠? 갑돌이 뿐. 갑돌이 뿐이래요. 어쩌리 딴, 딴 남자한테 가면서도 갑돌이 뿐이래요. 그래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애교만 잘 부리시면 돼. 아, 다 같이 애교 준비 시작. 아, 한 번 더 시작. 아, 자, 누구한테 한다? 나한테 먼저 하고 신랑한테 두 번째로 한다. 준비 시작. 아, 한 번 더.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늘 한번 해보세요. 좋은 효과 있을 거예요. 아셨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절에 가면은, 이 절에 가면은 갑돌이도 화가 나서 엄지척 했다가 검지, 검지로 화가 나서 주먹 가지고 장가를 가요. 그죠? 장가를 가요. 장가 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갑순이 생각나서 휙, 휙 울었대요. 그죠? 네, 그래서 갑돌이도 갑순이 뿐이래요, 마음속에는. 근데 동성동본이라 결혼을 못한 거예요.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애교 하면 끝납니다. 자, 호흡 정리 되셨죠? 설명 들으면서 자, 시간이 지나가 버렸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피아노 치세요. 피아노, 피아노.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피아노. 호흡 들이쉰다 내쉰다 하면서.
밑꼬리 올리고. 자, 앞에서 손 올라갑니다. 바운스 치면서. 오른팔 바운스 살짝 살짝 치면서 내려옵니다. 해드려요. 자, 반대로 갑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대요.
둘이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대요.
하트. 그러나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마음 두구두구 애교. 아
모르는 척 했더래요.
척해드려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가슴이 시집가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대요.
이마에 대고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옵니다.
시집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 갑돌이 뿐이래요.
가슴이 두구두구
겉으로는
애교 제대로. 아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해드려요. 자, 올라갑니다. 박수 치면서 밑꼬리 올리고 나나나나나 내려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을 해. 갑돌이로 하나 장 나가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던지 손 던지고 한 번 더.
장가간 날 첫날 밤 달 보고 울었더래요.
발 보고
갑돌이 마음도 갑순이 뿐이에요.
엄청 가슴이 두구두구
겉으로는
애교 제대로. 아
못한 척 했더래요.
독가진 것 해돼요. 약속. 독가진 것 해. 애교. 아.